<laughs> 누가 열었다면 없습니다만은 성경 읽어보면은 노아가 열었습니다. 노아가. 예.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세상의 주인은 누구다? 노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런 심판, 문을 닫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끝났다고 하는 거잖아요. 문 닫으면 밖에 사람들 못 들어오니까 심판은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나 문은 누가 연다? 노아가 연다는 거예요. 노아에게, 노아, 노아의 자손에게 이제 새로운 세상에서 너희들이 너희들의 어, 내가 부여한 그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려 나가라 하는 엄청난 권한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방주에서 누가 나와요? 짐승들이 막 나오죠. 동물들이 막 나오지 않아요? 네, 또 누가 나와요? 노아와 노아의 여덟 명의 식구가 나오, 노아, 노아를 합친 여덟 명의 식구가 나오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덟 명인 거예요. 여덟 명. 여덟 명은 새로운 new redemption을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우리가 구속받은 새로운 세상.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팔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팔, 여덟 명이에요. 성경에 노아의 식구 여덟 명입니다. 자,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나오죠. 그래서 익사 지사님, 예, 좀 이해가 되세요? 예, 집중이 잘 되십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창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육 일까지 뭐 한 거 잘 알아야 지금 노아의 얘기가 잘 되죠. 이게 저 흔들리면은 이 목사님 무슨 말하는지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어, 이걸 잘 알아야 아, 목사님이 성경에 의거해서 지금 말씀하는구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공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 우리 윤찬이하고 에스라가 어, 또 우리 진용이 있는데 주일학교 때 이런 것들이 그냥 머리에 꽉 박혀서 줄줄 나와야 돼요. 그래야 성경을 볼 적에 이게 서로 연결이 되어지고 나중에 머리가 덜 아픈 줄로 믿습니다. 이거 기초가 없이 막 하려 그러면은 서로 처음부터 새로 하니까 기초부터 고등수학까지 다 해야 되려니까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가까이 할 적에는 자연스럽게 또 연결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크리에이션과 recreation이 여러분 이렇게 서로 잘 매치가 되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새로운 세상을 주셨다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을. 제일 영 점 일 월드는 월드 영 점 일, 일, 제일 세상은 짐승과 같이, 동물들과 같이 함께하는 세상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굉장히 주관을 많이 하셨죠. 예. 하나님 가인이 아벨 죽이면 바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해요? 바로 내쫓으시죠. 하나님 직접적으로 막 계속 간섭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작전을 바꾸셔서 두 번째 새로운 세상을 만드시고 노아, 노아 자손을 통해서 이제 번성케 하시는데 이때는 짐승을 먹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일 세상보다 제이 세상은 훨씬 더 뭐를 많이 주셨어요? 권한을 많이 주셨죠. 하나님의 권한을 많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물로는 다시는 심판하지 않는다는 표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자, 제이의 세상에 노아와 노아의 식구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는 삶을 또 살아갔는가 생각해 볼 때, 아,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예, 발견하게 됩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지금 세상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노아 홍수 이후에 이 점 영의 세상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점 영의 세상이에요. 이 땅이 노아 이후로 심판을 다시 받아가지고 다 없어진 적은 없잖아요. 부분적으로 조금씩 심판받은 적은 있었지만 소돔과 고모라처럼 이 세상이 뭐 그런 노아 홍수 때처럼 그런 엄청난 심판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공간, 그 환경을 지금 우리가 그 환경에 우리가 살고 있다. 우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엄청난 속도로 서두에 말씀드린 바처럼 새로운 신기술이 막 발달되고 그러는데요. 어, 노아 이후에 우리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데 그때도 엄청난 세계적인 신기술이 발, 어, 개발됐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게 뭘까요? 벽돌을 만든 겁니다. 벽돌. 지금 보면 막 벽돌이 그게 무슨 뭐 어, 신기술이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당시는 뭘로 집을 지었냐면은 돌로 집을 지었어요. 돌로. 예, 돌. 돌로 쌓았습니다. 예. 그 돌은 예, 계속 높이 올리기가 어렵죠. 예, 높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인간이 뭐를 개발했다고요? 브릭을 만든 거예요. 벽돌을 집하고 진흙을 섞어가지고 단단하게 만들어가지고 진흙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는 얼마, 엄청나게 높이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같으면은 정말 세계적인 신기술이 발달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짓는 거죠. 신기술을 개발하는 자체가 하나님이 싫어하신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신기술을 통해서 자기 이름을 내기, 내려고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바벨탑을 짓지 못하게 하시고 사람들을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세계로 다 흩어버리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신기술은 악이 아니라 그랬어요. 신기술은 악이 아니라. 그럼 뭐 그 신기술이 어디에 맞춰져야 됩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하고 연관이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점 영의 세상에서 우린 지금 엄청난 신기술을 지금 폭발적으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세상은 정말 하나님도 놀라실 정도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엄청난 발전이, 그 속도가 또 엄청 빨라지죠. 어, 그래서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은 제가 젊을 때 어, 세상이 막 변할 때, 불과 몇십 년 전이죠. 아, 그때 웬만한 건 다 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신문 몇 정도 읽어보고 또 제가 근무한 곳이 또 말 워낙 잘하는 분들이 얘기를 하니까 뭐 상임위원회 같은 데 들어가서 얘기를 들어보면 아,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는구나 이해가 잘 되고 좀 들으면 정리가 잘 되고 그런데 지금은 어, 한 사람이 다 알 수는 없는 그러한 엄청난 정보와 엄청난 기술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그것도 오늘 내가 다 알았다고 하더라도 내일 또, 어, 또 한 달 후에 몇 배로 또 뛰기 때문에 이걸 알아낼 재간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초점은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요? 기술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만 하나님하고 연관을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우리 윤찬이하고 에스라하고 진영이가 맨날 요즘 공부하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뭐가 있게 하려 함이라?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펠로십이 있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그랬습니다. 사도 요한이 평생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과 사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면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간에 서로의 사귐이 있게 된다. 그 사귐에 여러분을 초청하기 위해서 내가 이 요한 일서를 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점 영 세상에서 특히 마지막 징조가 보여지는 이 세상의 혼돈과 정말 공허 속에서, 이 죄가 관영한 속에서 부패와 강포가 판을 치는 이 세상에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는 마구 아, 정말 창조의 창조를 지금 거듭해 나가고 있는데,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은 불로 심판받기 위해서 예비해 놓은 곳이다. 예비해 놓은 공간이다. 예비해 놓은 환경이다. 예비해 놓은 세상이다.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아, 제가 그걸 안 보냈나요? 어, 예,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이 세상은 영원히 계속되는 게 아니고 성경의 말씀은 불로 심판받기 위해서 준비돼 예비해 놓은 곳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러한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 엄청나게 지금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성경은 이러한 혼란 속에서 이러한 죄와 사망이 들어와서 그리고 특별히 부패와 강포가 지금 노아 때처럼 제이 창조했을 때처럼 지금 시대도 엄청나게 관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베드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땅은 이제 불로 심판받기 위해서 준비된 곳이다. 그러면 세상에 정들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어제 준비를 하는데 제 오래된 친구가 독서실에서 공부하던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거기서 기도를 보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는데 어, 그동안 연락이 없다가 어, 최근에 와서 연락이 된 친구예요. 그런데 카톡으로 음, 음, 새로 이사한 아파트하고 차를 찍어서 저한테 보내줬습니다. 아파트 전경을 밖에서 보이는 이렇게 전경을 여러 장 이렇게 보내왔어요. 엄청나게 한, 한 번만 이렇게 보더라도 전망이 엄청난 전망이었어요. 그 친구 말이 삼십억이 된대요. 그 아파트가 삼십억. 그리고 최신형 그 차는 제가 보니까 아, 최신형 제네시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아, 자기 아들이 부자가 되어가지고 아, 자기가 이렇게 이제 노동일 하다가 노년에 아, 이런 데 살게 되고 이런 차를 내가 몰게 될 줄 몰랐다. 어? 예, 그래서 이제 은근히 이제 자랑하라고 저한테 전, 아, 카톡을 안 하던 카톡을 저에게 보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썼냐면, 그런데 갖출 건 다 갖췄는데 앞으로 뭐 하며 살아가야 될지 내가 백수가 돼서 걱정이다. 그때는 먹고 살라고 예, 노동판에서 어? 예, 힘을 다해서 일을 했는데 이제는 먹고 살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죠. 아, 그런데 백수가 됐다. 백수가 돼서 뭘 앞으로 하면서 살아가야 될지가 걱정이다. 그렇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제 많은 또 생각을 또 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세상에 나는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을 목적으로 삼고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이 의미 있는 삶이고 정말 행복한 삶인가? 예. 여러분, 정말 여기서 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답이요. 오늘 제가 창세기 오 장 말씀, 사무엘 집사님 읽으신 말씀을 다시 돌아가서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구 절 다시 한번 우리가 읽겠습니다. 예, 잊어버리실 테니까 오 장 이십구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자, 아담부터 노아까지 십 대라 그랬어요. 그 중에서 이게 아들을 낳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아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예. 아, 아담 라인에서 아담 다음이 셋이에요. 아벨이 죽였기, 가인이 아벨을 죽였기 때문에. 근데 그 셋을 낳았을 때 아들을 낳았다는 말이 있지만 아들에 대한 설명이 없어요. 그리고 다음에 보면은 사 절에 보면은 자녀를 낳았으며 또 아, 칠 절에 에노스를 낳은 후 자녀를 낳았으며, 그죠? 십 절에 게난을 낳은 후 에노스는 자녀를 낳았으며, 예, 다 뭐라고 돼 있어요? 다 자녀, 자녀, 자녀라고 쭉 돼 있지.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에 대한 설명을 한 적은 노아밖에 없는 거예요. 특별하다. 굉장히 특별한, 특별하다. 네, 특별하다. 근데 노아의 뜻은 누아크라는 이름에서 노아입니다. 우리 노아라고 하지만 원래 이름은 누아크, 누아크. 누아크는 오늘 여기 말씀대로 안위한다는 뜻입니다. 컴포트 영어로 위로한다. 예, 우리에게 쉼을 준다는, 원래 뜻은 rest. 우리에게 쉼을 준다는 뜻입니다. 안위한다는 이 말이. 아, 이 말을, 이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세 가지, 에, 번, 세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노아 심판을 아니까, 아, 이 노아를 통해서 이제 구원받는 길이 열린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심판으로부터 구원받는 길이 노아로부터 열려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이건 우리가 다 주일학교 학생도 다 알 수 있는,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유명한 랍비들의 해석입니다. 아, 라시라고 하는 랍비는 뭐라고 해석을 했냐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왜 라멕 아버지가 안위, 안위를 얻게 됐느냐, 노아를 통해서. 그것은 노아를 때에 뭐가 발명됐냐면 농기구가 발명이 됐다. 그러니까 그 당시는 지금 땅이 저주를 받아서 온 땀을 흘려야만 이게 땅에 저기 농산물이 나오잖아요. 예. 그런데 노아 때 뭐가 발명됐냐면 농기구가 발명됐다는 거예요. 자키라는 랍비는 그 농기구를 특별히 그 쟁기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쟁기. 그 쟁기를 발, 발명했으니까 땅 갈기가 굉장히 쉽죠. 그래서 그 땀을 흘려야만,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 아, 이렇게 막 파고 땅이 막 저주를 받아서 에덴 동산 땅과는 다른 거예요. 아, 그래서 막 땅을 파고 그 딱딱한 땅을 파고 이렇게 해야만 작물이 나오는데, 어? 쟁기가 나왔다네. 쟁기가. 아, 그래서 안위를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해석을 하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죠. 내가 뭘 주겠다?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죠. 쉬게 하리라가 뭐예요? 여기 우리 성경에 안위라고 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쉬다는 말, 영어로 rest 하거든 I'll give you rest. 여기 안위란 말은 누아크는 rest, 영어로 rest입니다. 참 쉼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단 그렇게 연결하면 금세 이해할 수가 있죠. 우리에게 뭘 준다고? 쉼을 주는 거예요. 왜 노아, 노아로 말미암아서 쉼을 얻게 되죠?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저주가 어디서 온 거예요? 죄로 인해서 온 거죠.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제일 점 영 세상에 죄로 인해 가지고 저주가 이 땅에 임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겁니다. 이 점 영 세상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점 영 세상, 예수님이 말씀 오신 이 땅에 오신 이 점 영 세상도 마찬가지죠. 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되었어요, 우리가? 왜요?
죄 때문에 그렇죠. 이 땅에 인간들이 지은 죄 때문에 대장동 사건 같이, 예? 부패와 강포 서로 서로, 예? 이런 것 때문에 뭐가 온 거예요? 이 땅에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이 땅에 저주가 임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안하게 서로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에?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 때 쉬게 하리라 무슨 뜻이라고요? Rest를 준다. 참으로 안식을 너에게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 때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는 말씀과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에게 참 쉼을 주리라, 쉬게 하리라, 이 같이 매칭을 맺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시고 너희는 내게 와서 배우라 그랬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너는 내게 와서 뭐를 메고 배우라 그랬습니까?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멍에는 말씀의 멍에입니다. 말씀의 멍에. 예수님하고 같이 멍에를 매는데 뭐를 맨다고요? 말씀을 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스스로 혼자서 그 말씀을 다 행하려면 너무너무 힘이 들죠. 그래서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것은 암, 큰 어미소와 새끼소가 멍에를 같이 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누가 일을 하는 거예요? 어미소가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어미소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멍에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런 거예요. 내게 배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 율법을 지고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네 마음에 뭐를 준다 그랬어요? 쉼을 주리라. 그 쉼이 뭐예요? 히브리어로 누아크, 노아입니다. 정확하게 번역되어 있어요. 네, 쉼을 주리라. Rest를 주리라. I'll give you rest. 영어, 어, 히브리어라면 I'll give you 누아크, 노아입니다. 네, 안식을 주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쉼을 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참쉼을 주는 거예요. 참쉼은 그러니까 어디서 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말씀의 멍에를 지는 데서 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마음에 아, 쉼을 주리라 그랬어요. 우리 개정개혁판에. 여러분 혹시 예전에 이 말씀을 외우신 분은 기억이 나신지 모르겠는데 개정개혁판 전에 개혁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네 영혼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영혼에 쉼을 주리라. 내 마음에 쉼을 주리라가 정확한 번역이겠어요? 내 영혼에 쉼을 주리라가 정확한 번역이겠어요? 네, 잘 모르시겠죠? 네. 내 영, 푸시케라고 헬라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신약이니까 영혼이라고 되어 있어요. 영혼을 뭐로 바꿨어요? 마음이라고 번역해서 바꿨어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응? 아무 생각 없이 막 바꾸는 거는 예, 나중에 책임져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서. 엄청난, 예, 이 성경 번역자는 굉장히 정말 아, 살 떨리는 마음으로 아, 번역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자기만 읽는 게 아니고 여러분 다 읽으시잖아요. 지금 저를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예, 오천만 사람에게 한글 성경 읽는 오천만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성경 번역 아무나 하면 안 돼요. 정말 목숨을 걸고 정말 한 글자 한 글자를 실수할 수는 있지만 인간으로서 최대한 정성을 기울이고 찾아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쳤어요. 마음으로 고쳤어요. 예. 여러분, 영혼과 마음은 뭐 틀려요? 뭐 영혼의 힘을 주나 마음의 힘을 주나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할 말이 없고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네피시입니다. 네피시의 본뜻은 무엇이냐? 영혼의 힘을 준다 할 때 네피시는 우리의 영과 혼과 몸, 우리의 뼛속까지 우리의 에센스, 우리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영혼이에요. 우리는 영혼을 갖다 소울해서 뭐 죽으면 우리 몸은 여기 있고 영혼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할 때만 영혼을 생각하는데, 물론 구분하기 위해서 그렇게 쓸 때가 있지만 네페시라고 하는 뜻은 무엇이냐? 나의 본질, 나의 에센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나의 전체, 전 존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내 영과 내 혼과 내 몸에 내 뼛속까지 내 어디 말끝부터 정수리까지 이게 전부 다가 뭐예요? 이게 영혼인 거예요. 이 영혼에 뭐를 준다? 쉼을 준다. 참 쉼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분의 마음속까지, 여러분의 뼛속까지 예수님 뭐를 약속하셨어요? 쉼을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땅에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이 쉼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쉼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쉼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은 축복합니다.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라멕이 안위를 얻었다, rest를 얻었다는 것은 지금 이 노아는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노아는 여덟 명만 구원했어요. 그렇죠? 자기, 자기를 포함해서 여덟 명만 구원을 했어요. 그러나 이 안식, 참 쉼은 노아를 통해서 온 게 아니에요. 누구를 통해서 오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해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뭐라고 했어요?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뭐 하라고요? 배우라. 예수님 믿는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식을 쌓기 위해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주님과 더 가까이 되고 하나 되기 위해서, 성경의 말씀을 더 깨닫기 위해서, 그 말씀이 내 영혼과 녹아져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할렐루야. 여러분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예. 하나가 되어질 적에 온전하게 여러분이 뭐를 누리신다고요? 네 영혼의 쉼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내 영혼에 진정한 쉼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인생을 많이 사셨을 거예요. 진정한 쉼이 정말 어디서 오는가? 성경의 진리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말씀의 멍에를 메고 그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동행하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뭐가 있다고요? 진정한 쉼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 땅에서 진정한 쉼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세상 일 점 영 world, The World 일 점 영. 첫 번째 세상, 아담과 하와가 준 세상은 노아의 홍수로 말미암아 이 점 영의 세상으로 바뀌었어요. 우리는 지금 이 점 영의 세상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 점 영의 세상은 사도 베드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불로 심판받는 그러한 세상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뭐를 준비하신다고요? 우리 인간이 메타버스를 통해서 메타 유니버스를 가상 공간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가상과 현실 구별 없이 살아가는 공간을 인간도 만들어요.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 뭐라고 했느냐? 삼 점 영 월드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The World 삼 점 영. 제삼, 제삼의 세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제삼의 세상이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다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제이 점 영 월드는 뭐는 건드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늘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우리 제사 일 날 아까 배웠죠? 하늘은 건드리지 않았어요. 뭐만 건드렸어요? 이 땅에만 건드렸습니다. 그러나 삼 점 영 월드는 무엇까지 건드리신다고요? 하늘까지 건드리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하늘까지 어떻게 하나님이 손을 보시는가? 그래서 새로운 공간, 새로운 환경을 하나님께서는 마련하시는 겁니다. 제이 점 영 월드를 주, 주역은 노아와 노아를 포함한 여덟 명이에요. 남겨진 자입니다. 제삼 월드의 주인공이 누구냐? 마찬가지입니다. 노아의 방주에 들어갈 시 예수님을 통해서 방주에 들어간 자들이에요. 남겨진 자들입니다. 소수의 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또 다른 놀라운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왕노릇 한다는 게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할렐루야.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미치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새로 오는 제삼, 제삼 점 영 월드를 전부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메고 말씀의 멍에를 메고 그 말씀과 함께 걸어가 끝까지 제삼 세계까지 제삼의 월드까지 여러분 들어가서 하나님 주시는 참 쉼을 우리가 누리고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신 일 점 영의 세상은 이미 지나갔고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재창조하신 이 점 영 세상의 마지막에 살고 있는 저희들입니다. 불로 심판받기 위해 예비된 이 이 점 영의 세상에 정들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과 말씀을 붙들고 삼 점 영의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슬기롭고 지혜로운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